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아유아 오세븐 카복입니다. 오늘 드디어 진행하는 구월달 함선 기증 이벤트 추첨식. 야, 여러분 벌써 이천이십일 년에 구월달도 다 갔고요. 이제 시월을 맞이하는 순간이 왔는데요. 이제 월수가 이제 두 자리로 넘어가면 사실상 한, 한 해가 끝난 거죠. 이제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이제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고 여러분들 다들 한 살씩 먹어야 돼요. 아주 슬픈 소식이지만 아무튼 이 구월달 동안 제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들 대상으로 이 기 공지한 것처럼 일 등을 뽑아서 그 중에서 두 개를 뽑아, 두 명을 뽑아서 일, 이 등을 뽑아서 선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부터 뽑아야겠죠? 이제 봅시다. 일단은 여기에 영상을 입력할 거예요. 자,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총 열두 개 영상 이렇게 입력을 완성했고요. 자, 그러면 추첨을 바로 해야죠. 영상 추첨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 이십육 일, 이십육 번 하면 재미없겠죠? 돌려서 더해서 이 더하기 육은 팔. 팔, 오케이. 팔, 열두 명. 레이스. 자, 이런 식으로 열두 개의 영상 전부 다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자, 제 신호와 함께 이 추첨식 영상부터 고르겠습니다. 자, 삼, 이, 일, 레이스 스타트! 갑니다. 자, 누가 일 등을 하고 있을까요? 엠피유비 영상이 지금 상당히 선, 선수를 차지하고 있는데 사실 몰라요. 이거는 뺑글뺑글 도는 건 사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음, 누가 이길지 아무도 몰라요. 어, 단축키가 바뀌었네? 일 등을 현재 글라디에이터와 엠피유비가 아주 그냥 격수한 차이로 달리고 있어요. 어? 잠깐만. 아, 이거. 어, 근데 혼자 치고 나온 친구가 있습니다. 구독자 상품 정보 친구예요. 어? 잠깐만, 단축키가 바뀌었어요. 아! 어, 떨어졌어. 어. 뭐, 여기까지 혼자 갔어. 아, 얘 구독자 상품 정보 뒤에 있는데? 얘 누구야? 얘 뭐야? 너 뭐야? 아, 너 일 등에, 자, 저번에 일 등 했던 영상이구나. 아, 구독자 상품 정보 여기 있습니다. 아, 이게 기록이 남아서요, 히스토리가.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거고요. 자, 일단은 현재 뭐 따라온 건 구독자 상품 정보가 사실상 완전 우위를 차지하고 있고, 엠피유비가 근데 마지막에 점프 구간이 있어요. 이 위험합니다. 거기서 제대로 점프를 할 수 있을까요? 점프!
어우, 아주 간단하게 구독자 상품 정보 영상이 일 등을 했습니다. 자, 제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사십일 분한테 전부 이제 작성을 완료했어요. 이, 저, 이 쓸모없는 구독자 정보 영상에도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사십일 분 대상으로 이제 추첨을 할 건데요. 어, 무슨 번호로 할까? 혹시 끌리는 번호 있는 분 도네로 받습니다. 자, 지금 <laughs> 자, 자기가 나는 일에서 오십 번 중에 이 레이스를 달리고 싶다 하시는 분 있어요? 도네로 받습니다. 없죠? 그러면 이십육 번? 이십육 일이라서? 근데 사십일 명이니까 사십일 번 해도 돼. 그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음, 십팔? 아니야. 아, 난 사십일 번이 끌렸습니다. 아무도 나한테 도네를 안 했기 때문에 사십일 번으로 갈 겁니다. 자, 사십일 분과 함께하는 자, 구월달 함선 기증 이벤트 일 등은 오로라 스타터팩이고요. 이 등과 삼 등은 그 오니 도깨비 헬멧 그겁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삼, 이, 일, 가자! Let's go! 아니, 왜 트래킹 안 되냐? 아니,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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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씨, 깜짝이야. 어, 키가 안 먹어요. 뭐지? 저기? 왜지? 아무튼, 어, 블랙어 휘노리님이 왜 일 등이라 나오지? 아, 휘노리님이 일 등이구나. 휘노리님이 일 등하고 계십니다. 그 뒤를, 근데 이게 되게, 되게, 그, 뭐야, 다닥다닥 붙어있네요. 긴급합니다, 지금. 누가 그대로 승리를 가져갈 건지, 살짝 휘노리님이 살짝 유리하긴 한데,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예, 쭉 들어가고 있습니다. 돌고 돌고 있어요. 레이스가, 어, 생각보다 짧네, 이거. 어, 이거 짧아가지고, 어, 잘 안 바뀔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 되게 짧은데? 자, 그대로 휘놀리님이 일 등으로 들어오실 건지, 이 등과 삼 등 싸움일 것 같은데, 자, 일 등은 휘놀리님이 일 등! 그 다음으로, 와, 이거 나 순간적으로 이거 몰랐거든? 야, 한꺼번에 들어왔는데, 와, 김동환님과 신어리님이 이 등과 삼 등을 차지하였습니다. 자, 일 등 휘노리님, 그리고 이 등 김동환님, 삼 등 신어리님, 세 분 다 추천, 축하를 드리고요. 자, 지금 등장하고 있는 이메일 주소로 여러분들의 알에스아이 계정 이메일과 그리고 handle name을 보내주시면 제가 상품들을 전달하도록 하고, 이 등과 삼 등인 김동환님과 신어리님은 이 헬멧 등장하는 헬멧 색상 중에 하나를 골라주셔서 같이 적어주셔야 돼요. 안 적어주시면 랜덤 발송할 수도 있습니다. 이 상품들은 수령기간, 유효기간이 시월 한 달간이에요. 시월 동안 수령 안 하시면 당첨 취소됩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 자, 오늘 이번 달 구독자 함선 기증 이벤트도 참여해주셔서 전부 다 감사하고요. 다음 달 영상들은 이제 삼 점 일오 패치가 나오는 만큼 또 다른 또 풍부한 영상들이 올라올 것 같으니까 끝까지 제 영상들 사랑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함선 기증 이벤트로 다시 찾아뵐게요. 여러분 모두 유바!